이곳은 용인 휴게소입니다. 여기 동편으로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. 푸드코트도 있고 롯데리아도 있고 주유소나 이런 것들도 있고요. 그렇게 큰 휴게소는 아닙니다. 한 중간급 휴게소. 네, 편의점도 있고 롯데리아도 있고 이런 분위기. 아침이라 아직 롯데리아는 열지 않았네요. 또 하이패스 충전하려고 하고요. 인증하고 하이패스 기계가 고장이 났나요? 꺼졌네. <laughs> 고장 났나봐요. 아. 네. 아, 글로요? 아, 네네. 가끔 저런가 봐요.
네.
<laughs> 맞죠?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여기 영수증 가져가시고요.
네. 휴게소 오면 제가 항상 챙기는 게 이 안내책자입니다. 안내책자. 용인도 보고 경기도 관광 안내 지도도 있고, 세종특별시 안내 지도, 평창도 있네요. 평창, 충북, 그 다음에 경상북도, 그 다음에 제천, 야, 그 다음에 원주, <laughs> 그 다음에 여행 경로별 안전여행 가이드, 안양예술공원, 길 위에 빛나는 발전소, 권역외상센터, 그 다음에 민생안전호텔. 자, 이렇게 챙겼습니다. 한번 가보자고요. 이만큼. 네. 고생하세요. 네. 네. 이런 분위기. 하이패스 충전하고요. 이렇게 나오니까 또 해가 반짝 떴네요. <laughs> 오늘 하루도 전국에 있는 자영업자 대표님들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. 용인 휴게소예요. 예, 오늘 또 화이팅입니다.